네, 총선이 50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민생경제의 파탄, 민주주의 후퇴, 그리고 국격까지 추락시켰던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한다는 국민들의 뜻은 확고해 보입니다. 민주당은 국민들께 희망을 드리고 대한민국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으로 이러한 민심을 담아내고 실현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가 되어도 모자랄 시점에 도리어 민주당이 국민께 실망을 드리고 있어서 대단히 송구합니다. 저부터 책임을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은 민주당을 위한 선거가 아닙니다. 벼랑 끝에 서 있는 서민과 중산층의 삶을 지키고 대한민국이 다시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야 하는 매우 절박한 선거입니다. 이러한 선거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헌신하지 않는다면 민주당은 큰 역사적 과오를 저지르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부터 단결하고 하나 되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 분열과 갈등으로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지 못한다면 정말 민주당은 물론 대한민국의 큰 불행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국민의 경고를 무겁게 받아들이고 문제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누구나 잘못할 수 있지만 잘못을 바로잡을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역량 있는 정당의 태도입니다. 민주당이 구축해온 공정하고 투명한 시스템 공천을 제대로 실천함으로써 국민께 잃었던 실망을, 국민으로부터 잃었던 실망을 다시 되찾고 신뢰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권 심판에 힘을 하나로 모아야 합니다. 민주당이 국민께 대안과 희망이 되도록 지금부터라도 뼈를 깎는 노력으로 민심을 받들겠습니다. <clears throat> 쌍특검법 재의결을 오는 29일 본회의에서 할 생각입니다. 쌍특검법은 국민이 그 정당성과 필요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일관되게 국민의 상당수 여론이 쌍특검법을 국회가 통과시켜야 한다는 여론이 늘 50% 중후반, 60% 가까이 유지되고 있는 것이 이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주가 조작 범죄에 대통령 부인이 연루되고 사법 정의를 팔아 사적 이익을 취했다는 의혹의 중대성에 비춰봤을 때 진상규명과 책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울러 윤석열 대통령을 정점으로 하는 권력 카르텔이 제 식구 봐주기로 진실을 숨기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국민적 분노도 매우 큽니다.
대통령의 정당한 이유 없는 거부권 행사는 자신과 가족의 죄를 숨기는 데 권력을 남용한 것입니다. 국민이 준 권한으로 국민의 뜻을 틀어막는 일은 매우 잘못됐습니다. 이는 반드시 심판받아야 합니다. 특히 국민의힘은 대통령의 잘못에 말 한마디 못하면서 지금까지 문제를 끌고 와놓고는 적반하장식으로 야당이 총선 전략을 활용하고 있다는 정치 공세만 하고 있습니다. 여당이 정략에 매몰되어 국민은 버리고 지지층만 강화하는 정쟁에 몰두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묻고 싶습니다. 여당은 힘없는 서민, 억울한 국민, 대통령에게 의견을 전달하고자 하는 학생에게는 한없이 강하면서 대통령과 그 부인 앞에서는 한없이 약한 자신들의 모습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본인이 검사 출신입니다. 그렇다면 죄가 있는 곳에 수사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 말 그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 판사 앞에 가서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면 된다라는 것을 대통령과 영부인께 건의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쌍특검 재의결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자신의 법과 원칙 그리고 자신의 철학에 비추어서 국민의힘도 찬성하자라고 의견을 모아주십시오. 한동훈 비대위원장님의 답을 기다리겠습니다. 진실을 숨기고 잘못을 피하려 할수록 그 책임과 국민 심판의 강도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쌍특검을 국회에서 꼭 통과시킬 수 있도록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국민의힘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와 관련돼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쏟아지는 경제 악화 지표를 보면 얼마나 우리 경제가 총체적 난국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경제 실패가 구체적인 수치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느 한 분야에 국한되지 않은 총체적 난국이고 국민 고통만 커지고 있습니다. 생산자 물가, 수입 물가 모두 상승했습니다. 두 지표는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되기 전에 선행 지표로 향후 2, 3개월 뒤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감귤은 한 달 전보다 48.8% 급등하는 등 농수산물 물가가 치솟고 에너지 가격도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입 물가는 전월 대비 2.2% 상승했는데 국민들께서 많이 이용하는 커피 가격은 전년 동월 대비 무려 52.2%나 급등했습니다. 정말 이러다간 한동훈 비대위원장만 맞다나 특권 측만 스타벅스를 갈 것 같습니다. 내수와 기업 상황도 심각합니다. 지난해 연간 제조업 공업지수는 전년 대비 2.4% 감소해 2010년 통계 작성 이래 가장 크게 떨어졌습니다. 특히 전자, 통신 분야 국내 공급이 10.3% 감소했습니다. 심각한 내수시장 상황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2월 기업의 체감 경기는 41개월 만에 최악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우리 경제가 심각한 지표를 기록했던 시기에는 과거 IMF 외환위기, 2008년 세계 금융위기, 그리고 2020년 코로나19 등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1.4% 성장률로 일본에 마저 경제 성장률이 역전당한 최악의 경제 상황은 윤석열 정부의 경제 실패 말고는 다른 이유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 와중에 가계부채는 지난해 말 기준 1,886조 4천억 원으로 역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특히 주택담보대출 등 정부 정책금융에 따른 부채가 30조 원 가까이 늘어나 정부가 국민의 빚을 줄이기는커녕 가계부채 악화의 주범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경기 침체로 폐업한 소상공인에게 지급된 노란우산 공제금 건수는 지난해 사상 처음 10만 건을 넘겼고 금액도 역대 최대인 1조 2,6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한계 상황에 몰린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대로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방치하면 우리나라 전체 경제 상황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진단을 정부는 소홀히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정부는 경제가 파탄 지경이 되도록 손을 놓고 국민 고통을 남일 보듯이 팔짱만 끼고 있습니다. 잘못된 정책 기조를 바꿀 생각은 없고 자화자찬만 하면서 국민 분노만 키우고 있습니다. 국민은 정부는 도대체 어디 있는지 묻고 있지만 할 일은 안 하고 권력을 지키는 데만 혈안이 되어 책임지지도 못할 총선용 선심공약만 쏟아내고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무능한 정부와 정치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 역량이 안 되면 야당의 진지한 제안과 조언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국민의 삶을 지킬 능력도 협업의 의지도 없는 무능하고 오만한 정권을 이번 4월 총선에 꼭 심판해 주셔야 합니다. 이상입니다.